예, 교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봄비가 촉촉히 내리는 월요일 하루였습니다. 예, 오늘 하루 어떻게 지내셨는지요? 좋은 일이 많았던, 어렵고 힘든 일이 많았던 주님께로 가져오면 주님께서 은혜로 또 축복으로 결과맺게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 이제는 이제 하루에 분주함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시간. 오늘은 열왕기 하 이십일 장 므낫세의 통치입니다. 므낫세는 뜻이 하나님께서 있게 해주신다. 그래서 이게 그 모, 그 요셉의 첫째 아들 이름이거든요. 요셉이 그 이름을 질 때는 그 애굽에서의 그 고통, 그 고난, 시련 이걸로 다 잊고 이제 그가 마침내 이른지와 만인지상 총리의 자리에 올라온, 음, 그거를 고백한 이름이었는데, 여기서의 므낫세는 그 아, 아버지 히즈기야가 하나님을 향한 열정, 헌신, <laughs> 그거를 싹 잊어버리는, 그래서 하나님도 이스라엘을 어떻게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셨는지 것을 싹 잊어버리는 그런 의미에서 잊어버리는 망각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예, 함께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므낫세는 십이 세의 왕위에 올라, 아, 너무 어리죠. 예루살렘에서 오십오 년간 다스렸다. 예. 이런 놈들일수록 그 시간이 길더라고. 그의 어머니는 이름은 헵시바라 하였다. 므낫세는 야훼의 눈에 거슬리는 그릇된 정치를 폈다.
야훼께서 이스라엘 사람 면전에서 쫓아낸 민족들의 역겨운 풍속을 따라 부왕 히즈기야가 허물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웠고 이스라엘 왕 아합을 본받아 바알 제단을 쌓았으며 아세라의 목상을 만들었고 하늘의 별들을 절하여 숨겼, 섬겼다. <clears throat> 그는 야훼의 전 안에 제단들을 쌓았는데 그 전을 두고 야훼께서는 일찍이 내가 예루살렘을 내 이름으로 삼으리라고 하셨던 것이다. 그는 이 야훼의 전 안팎들 안에 하늘의 별들을 섬기는 제단들을 쌓았다. 그리고 왕자들을 불에 살라 바칠 뿐 아니라 점쟁이와 술객을 두었고 혼백을 불러내는 무당과 박수를 두었다. 이렇게 야훼의 눈에 거슬리는 일을 많이 하여 야훼의 속을 썩여들었다. 또 그는 아세라 목상을 만들어 야훼의 전 안에 세웠다. 예, 뭐 하단에 종합 세트를 하는 거죠. 하지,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 골라, 골라가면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므낫세가 십이 세의 왕위에 올랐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히즈기야가 죽어야 되는데 눈물로 기다려서 십오 년을 연장받잖아요. 십이 세. 그러니까 이 사이에 낳은 아들이라는 거예요, 이 므낫세는. 그럼 그전에 아들이 없었겠어요? 왕들은 부인이 여럿 되니까 당연히 그 전에 아들이 있었겠죠. 근데 첫째, 둘째 다 폐, 폐해버리고 이 헵시바가 이게 뭐 어떤 능력이 있었는지 몰라도 므낫세를 갖다가 왕으로다가 들이민 거야. 예. 근데 이 히즈기야가 늦게 얻은 아들이니까 음, 이게 완전히 예, 어려운 것 없이 자라가지고 완전히 개차반이었던 모양입니다. 성격이. 놀랍죠? <laughs> 네, 이런 기술도 있다는 거. 예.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는 이놈이 뭐 야훼의 눈에 거슬리는 그릇된 정치를 폈다. 그래가지고 어, 야훼께서 쫓아냈던 민족들의 역겨운 풍속을 따르고 그래서 산당 세우고 또 이번에는 왜 아합을 본받아서 아합 이스라엘 왕 중에서 하나님이 가장 미워했던 왕 바알 제단을 쌓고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별 섬기고 <clears throat> 전안에 제단들 쌓고 왕자들을 불에 살라 바치고 이게 정말 점쟁이와 술객을 두고 혼백 불러내는 무당과 박수를 들었고 아세라 목상 세우고 그러니까 어떻게 된 놈이 그 히즈기야, 그러니까 말년에 이 십오 년 연장 받은 거, 이때 히즈기야는 그 전에 히즈기야와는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이 히즈기야를 본바, 히즈기야만 빼고 다 본받았어. 쫓아낸 민족들을 본, 쫓아낸 민족들, 이 풍속을 따랐고, 그다음에 아합을 따르고, 더 따르면서도 아, 즉, 즉 아버지만 안 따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 다음 이제 보면 더 나오지만, 이 히스기야가 연장받은 십오 년이 결코 축복이 아니, 아니었다. 오히려 재앙이 돼버립니다. 재앙이. 히스기야는 성군이지만 <clears throat> 막판 십오 년은 이렇게 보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전에 <clears throat> 그가 했던 <clears throat> 모든 그 노력들, 이것들이 그냥 수포로 돌아가 버리죠. 그러니까 끝이 좋아야 되는데 사람은. 그리하여 야훼께서는 당신의 예언자들을 시켜 말씀하셨다. 유다왕 므낫세가 이러한 여러 가지 고약한 일들을 행하였는데 일찍이 그 어느 아모리 사람이 그보다 더 악하였더냐. 예, 중요한 얘기입니다. 아모리 사람들. 그는 우상을 만들어 유다를 죄에 빠뜨렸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야훼가 선언한다. 나 이제 듣는 자마다 가슴이 내려앉을 재앙을 예루살렘과 유다에 내리리라. 사마리아를 허물 때 쓰던 측량줄과 아합의 궁궐을 허물 때 쓰던 다림줄을 대고 예루살렘을 허물어 버리라. 굉장히 무서운 말입니다. 이게 측량줄과 다림줄이라는 거. 사람이 접시를 뒤집어 닦듯이 예루살렘 안팎을 말끔히 씻어버리라. 예. 이게 하나님이 아, 그 아브라함을 불러서 가나안 땅을 주신 게 그 이유가 창세기에 계속 여러 번 반복되지만 이 가나안에 있는 아모리 민족 일곱 족 부족이 너무 악행하고 죄를 많이 지어서 가나안 땅을 더럽혔다는 거예요. 이건 원칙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정화시키기 위해서 이놈들을 쫓아낸 거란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들을 쫓아내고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당부하신 게 뭐냐면 너네 땅 더럽히지 말아라. 그 땅 더럽히지 말라는 얘기 뭐냐면 뭐 오염시키지 말라는 얘기긴 한데, 예, 이게 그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도덕적으로 더럽히지 말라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지금 므낫세에 와서는 이 사람들보다 더 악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하나님의 원칙인데, 그러면 또 하나님께서 이 땅을 정화하기 위해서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쫓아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clears throat> 그의 죄를 쭉 이야기하시면서 이제 나 야훼가 선언한다 하시면서 사마리아를 허물 때 쓰던 측량줄, 아합의 궁궐을 허물 때 쓰던 다림줄을 대고 예루살렘을 허물어버리라. 무슨 말씀이냐면 유다는, 남왕국 유다는 하나님이 아합이나 <clears throat> 북왕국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수도가 사마리아죠. 사마리아를 대던 그 엄중한 기준, 이 기준을 다윗 때문에 약화시켜 주셨다. 하나님이 다윗 때문에. 다 그래서 몇 번 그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봐서 봐줬다는 거예요. 근데 므낫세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께 더 이상 이 사랑의 인내가 끝, 끝이 났고, 사마리아를 허물 때 쓰던 측량줄과 아합을 칠 때 쓰던 다림줄, 이게 그 지금 건축을 할 때 사용하는 측량줄이죠. 이걸 댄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율법, 율법의 이 자를 댄다는 거죠. 그러면 빠져나갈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우리, 우리는 지금 율법의 저촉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의 법을 받는 거예요. 복음. 음. 그래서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는 죽어 마땅한 죄인이지만 우리의 부족한 의, 어, 빨간색으로 쓰자. 아이씨, 알았어요. 우리의 부족한 의를, 죽어 마땅한 우리의 불의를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서 대신 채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을 보아서 유다를 봐줬듯이 그리스도를 봐서 우리를 봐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치워버리겠다라고 하면 우리 남아있는 놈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므낫세의 죄 때문에. 그래서 계속 그, 저, 그 재앙 예언이 계속 나옵니다. 내가 남아있는 나의 백성을 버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이 버리는 것. 원수들의 손에 넘겨주면 모든 원수들이 모, 달려들어 모조리 털어갈 것이다. 선조들이 에집트에서 나오던 날로부터 이 나라에 이르기까지 내 눈에 거슬리는 일을 하여 나의 속을 썩여주었기 때문이다. 므낫세는 나의 눈에 거슬리는 그 못할 짓을 하도록 이끌어 유다 백성을 죄에 빠뜨린 데다가 무죄한 사람의 피마저 흘려 온 예루살렘을 피바다로 만들었다. 예. 므낫세의 나머지 사적과 행적 그리고 그가 저지른 죄는 유다 왕조실록에 기록되었다. 이게 정사예요. 우리 성경에는 열왕기상, 열왕기하, 역대기하, 역대기상, 역대기사 하는 정사는 아닙니다. 이건 영적 역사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이게, 이게 정사야. 예. 그러니까 이 버린다는 거 하는 거, 하나님이 손을 떼었다. 이게 여러분 이거 이제 여러분들 이 말의 이 의미를 아시죠? 이게 얼마나 무시무시한 벌인가. 예. 그러면 예. 지금 뭐 여러분 우크라이나 보면 알잖아요. 붙잡아주는 나라가 없으니까 러시아가 그냥 마냥 때리잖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동맹이 중요한 겁니다. 붙잡고 있는 거, 어, 뭐 낭만적 그 뭐 통일주의자들은 뭐 미국 몰아내고 남북끼리 하자 그러는데 북한 그랬다고 북은 뭐 손잡고 있는 사람이 없나요? 중국과 러시아가 있는데. 예. 하여튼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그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도 손을 놓아버리는 건 이것이 무시무시한 일이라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일입니다. 그러면 예, 아무나 넘겨주지 않고 그냥 냅둬도 세상이라는 것이 그냥 두지 않잖아요. 원수들이 달려들어가지고 다 털어간다는 거예요. 누구나 우습게 여기고 이리 치고 저리 치고. 음. 자, 이제 므낫세의 아들입니다. 아몬은 이십이 세에 즉위하여 예루살렘에서 이 년간 다스렸다. 이제 벌써 팍팍팍 팍팍팍 이제 이스라엘이 멸망의 길로 가는 거야. 왕이 짧게 다스릴수록 이제 그, 어, 내리막으로 가는 거죠. 이십이 세에 즉위하여 예루살렘에서 이 년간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는 욥바 출신의 하루스의 딸로서 이름을 므술레멧이라 하였다. 그는 부왕 므낫세가 그러했듯이 야훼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행하였다. 부왕의 전철을 그대로 밟아 부왕이 숭배했던 우상을 숭배하였다. 그는 선조들의 하나님 야훼를 버리고 야훼의 길을 벗어났다. 아몬왕의 신하들이 반란을 일으켜 그를, 그를 궁에서 죽였다. 그러나 지방민들이 반란자들을 모조리 쳐 죽이고 왕자 요시야를 왕으로 모셔 대를 잇게 하였다. 예, 아몬 이 년 다스리고 결국 반란 군들에 의해서 궁에서 죽습니다. 예. 므낫세가 했던 일. 여러분 북왕국을 얘기할 때 늘 기준이 되는 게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에서 음, 길을 쫓아 이렇게 하듯이 이제 므낫세가 기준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므낫세를 따라서 이렇게 했다. 그 결과 이제 아, 이 유다에서는 아주 드문 반란이 일어나는 거죠. 그런데 또 이놈들도 어, 지방민들이 또 반란을 하는 바람에 결국 자기들이 왕권을 갖지 못하고 어, 아몬의 아들 요시야에게 갑니다. 근데 요 요시야는 또 마지, 이스라엘 이제 말, 유다 왕, 남유다 왕국의 마지막 어, 이 그 부흥을 운동을 주도했던 그런 왕입니다. 그 요시야 끈, 끈 시세가 지나고 나서는 결국 하나님이 므낫세의 뒤 때문에 이 유다를 남겨두지 않겠다고 치세요. 예, 교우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날씨도 구중구중한데 수고도 많으셨고요.
이제 주님의 보호하신 가운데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교회 여러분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보좌, 이 세상 모든 경이로움보다, 이 세상 모든 값진 보물보다 더욱 귀하신 나의 주님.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